근데 우리 공수처장이 좀 바뀌었어요.
좀 바, 변했죠.
도주설에 대해서 맞다고 하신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실 생각 있으세요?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들어갔는데
없을 수도 있죠.
없죠. 그럼 수배해야 돼요. 수배는 현상금이 붙습니다. 이 사안을 그래서 박주민 의원이 어제 국회 출석한 공수처장한테 물어봅니다. 자, 그 영상 좀 봅시다.
자, 만약에 영장을 집행하는데 국회의원들이 다수로 가서 스크럼을 짜고 막는다. 국회의원들도 현행범은 체포가 가능합니까?
범죄를 저질렀을 때는 현행범 체포가 되는데 점에서는 이론이 없습니다.
네. 참고하라고 말씀드리겠는데요. 국민의힘 의원님들은 이십일 대 국회 때 집단적으로 불체포 특권을 포기한다는 각서를 쓰시기도 하셨습니다. 국회의원이라고 해서 봐줄 것 없이 체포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잘 알겠습니다.
우리 당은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을 포기하기로 약속하시는 분들만을 공천할 것이고, 그럴 일은 없겠지만 나중에 약속을 어기는 분들은 즉시 출당 등 강력히 조치하겠습니다.
박수가 나왔어요.
네, 그립네요. <laughs> 한동훈 전 대표. 경찰청장 대행도 마찬가지 답변했어요, 어제. 예.
네.
자, 봅시다.
차장님, 체포영장 집행을 막는 인원들은 당연히 현장에서 현행범이니까 체포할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경호처 의원들도 체포할 수 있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도 체포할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불체포 특권 적용 대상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게 헌법 제사십사조 일 항에 따르면 국회의원은 현행범인 경우를 제외하고 회기 중 국회의 동의 없이 체포 또는 구금되지 아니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현행범인 경우에는 체포가 가능한 겁니다.
음. 근데 우리 공수처장이 좀 바뀌었어요.
좀 바, 변했죠.
조은희 의원이 어제 이제 공수처 처장 대상으로 국회에서 여러 가지 질의가 있었는데 국민의힘 조은희 의원이 최상목 대행을 거론하면서 질의를 하는데 이 영상을 먼저 봅시다.
최상목 권한대행께서요, 체포영장 집행과 관련해서 정부 기관 간 물리적 충돌 등 불상사가 절대 없도록 만전을 기해달라고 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국민들도 물리적 충동에 대한 걱정이 많으세요. 이제 처장님이 여기에 대한 보관이 있으세요?
저는 최상목 권한대행께서 위법한 경호권의 발동과 관련하여 체포영장의 집행을 막는 행위에 대해서 경호처장 차장에 대한 인사권자로서 적절한 조치를 취할 적극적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서울경찰청 소속 백일 경비단과 이공이 경비단에게 대통령 관저 방어 업무를 수행할 것을 지시했다는 그런 의혹이 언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관련해서는 체포영장의 집행과 관련돼서 대단히 부적절한 언사라고 생각하는 그런 입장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처장님께서는 판사 출신이신데요. 언론 보도 보고 지금 재판하시는 것 같은 그런 대답을 하셔서 굉장히 유감입니다. 들어가십시오.
최소한 지금 경호처장 차장에 대한 인사권자로서 조치를 취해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들어가십시오.
아, 끝까지 발언하잖아요. 이게 충돌 없어야 한다.
네.
그러니까 이제 살살 하겠다 이런 답변을 끌어내려고 한 건데, 아니 최상목 대행이 잘못했어요. 응? 그 경호처장 잘라야지 이렇게 답변을 하잖아요. 과거에 공수처장 저렇게 답변한 적 없거든요. 검토하겠습니다라고 했지. <laughs> 이 다음 영상도 있어요. 이것도 봅시다.
처장님 화면 좀 보시겠습니다. 어제 대통령 도피설 괴담에 대한 파장이 많았는데 괴담의 진원지가 사실상 처장님이셨어요. 박범계 의원께서 대통령이 도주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냐고 물으니까 처장께서 네, 맞습니다고 맞장구를 치셨어요. 사실 확인이 된 걸로 답변하셨어요?
저희들 그 언론 등의 보도 또 수사진의 여러 가지 그 정보 등을 활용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차 체포영장의 집행과 관련해서 그런 부분까지 고려해서 집행에 만전을 기하겠다는 그런 의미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언론을 정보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가짜뉴스 괴담의 진원지가 되시는데 이 자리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은 체포영장의 집행을 막는 것 자체가 굉장한 어떤 도주의 염려를 어, 낳고 있는 상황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서요. 도주설에 대해서 맞다고 하신 부분에 대해서 사과하실 생각 있으세요?
전혀 없습니다.
<laughs> 아니, 이야, 저런, 저런 태도를 보이신 적이 없단 말이죠. 이야, 공수처장님,
그래서 각성한 거 아니냐라는 반응이 <laughs> 잇따르고 있습니다.
우리 동훈이가 바뀌었어요. <laughs> 우리 동훈이가 바뀌었어요, 공수처장님.
동운이라고 발음 정확하게 해주세요.
아, 그렇군요.
<laughs>
이야, 자, 경찰 특수단에서 수도권 현장 출동 가능한 인력을 총동원하겠다.
네.
예. 그렇게 어제 기사가 났고, 그래서 형사기동대, 뭐 특별수사단, 마약수사, 특히 마약수사대가 주목을 받고 있어요.
네.
예.
네. 뭐 조직폭력배 등의 강력 사건을 맡는 형사기동대, 또 간첩 혐의 피의자를 쫓는 안보수사대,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 그리고 마약수사대, 이렇게 수도권 소재 경찰청 산하 광역수사단 형사들에게 총동원령이 내려졌고, 이렇게 되면 어, 현장에 출동할 수 있는 형사들은 거의 전원 동원됐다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마수대, 특히 마동석 배우가 연기했던 범죄도시의 그 마수대, 체포에 특화됐다고 하는. 예. <laughs> 그런데 이 체포작전은, 어, 경호처장, 이 금요일 삼 차 소환이잖아요.
네, 오늘 오전 열 시입니다.
안 나올 게, 예, 오늘신데 안 나올 게 뻔하단 말이죠. 안 나오면 저는 체포영장 청구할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과거의 공수처라면 발부까지 기다렸다가 발부되면 할 것 같은데, 이번에 공수처는 그 청구하고 들어갈 것 같아요. 청구만 하고. 그러면은 어, 토요일도 가능하고 일요일도 가능하고 월요일도 가능할 것 같은데 만약에 토요일 체포작전이 시작된다. 그러면 저희도 토요일 새벽부터 특보 화면 나가고 저도 토요일 근무하고 안귀령도 강제로 끌려 나갈 겁니다.
저는 집회 가려고 했는데. <laughs>
만약에 들어갔는데
없을 수도 있죠.
없죠. 그럼 수배해야 돼요. 수배는 현상금이 붙습니다.
공무집행방해 을사 사십오적 국민의힘 의원 고발한다. 일월 육일 아침 김기현 의원을 비롯한 국민의힘 국회의원 마흔다섯 명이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을 막겠다며 한남동 관저 앞으로 집결했다. 이들은 법원의 영장 발부와 공수처의 영장 집행 행위를 원천 무효라고 주장하며 영장 집행을 가로막아 윤석열을 지키겠다는 의사를 표명하였다. 앞장서서 내란 수괴를 지키겠다고 선언하고 공수처의 체포영장을 부정하며 실제 관저 앞에 머물러 영장 집행을 막고자 하였다. 이는 내란을 옹호 선동하고 적법한 공무집행을 방해하며 나아가 범인 윤석열을 숨겨주는 데 동조하는 매우 중대한 범죄 행각이다. 진보당은 헌법과 법률을 수호해야 하는 국회의원의 책무를 저버리고 당리당략에만 매달리는 국민의힘 마흔다섯 명의 의원을 내란 선동, 공무집행 방해, 범인 은닉 혐의로 고발한다. 경찰은 내란 공범 을사 사십오적 국민의힘 국회의원에 대한 수사에 즉각 착수하기를 바란다.
차장님, 체포영장 집행을 막는 인원들은 당연히 현장에서 현행범이니까 체포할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경호처 의원들도 체포할 수 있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도 체포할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불체포 특권 적용 대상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